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관리기 가격은 누가 봐도 정말 너무 비싸고 진짜 터무니없는 그런 가격이라는 거 다들 아시고 계시는 분은 아실 겁니다. 하지만은 이 금액이 정해질 수밖에 없는 이유 중 하나는 국가 시책에 의해서 어떤 그 중간에 어떤 마지노선, 어떤 리베이트 문화인가, 이것까지는 제가 잘 확인한 바가 없어서 자신 있게 말씀을 못 드리는데, 대량으로 농기계 임대사업소에서 구매를 하는 데에서부터 비롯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 국가대표 스키 선수가 농기계 센터를 운영을 하면서 지금까지 이렇게 쭉 유지해오고 있는 진짜 성실하고 모든 걸 인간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분에 대해서 제가 오늘 소개를 하나 할까 합니다. 기왕이면 좋은 장비, 믿을 수 있는 장비, 진짜 좋은 걸 구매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전국 어디에서보다도 정말 양심적이고 또 진짜 세상 열심히 사는 분을 소개하고 진짜 좋은 기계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먼저 제일 중요한 거는 가격일 것이고요. 두 번째, 가격과 쓰임새에 따라서 정말 좋은 기계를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제가 오늘 여기 무주에 왔습니다. 무주 여기 우리 종합농기계라는 곳에 왔는데요. 여기 저하고 거래를 하기 시작한 지가 한 십칠 년, 저하고 제가 귀농함과 동시에 진안에서 농기계를 사지 않고 이쪽 하나에 와서 샀는데, 어, 여기는 젊은 친구입니다. 젊은 친구인데 이 스키 선수 출신이고요. 운동선수 출신이고, 저의 와이프도 운동선수 출신이고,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운동선수 했던 사람들끼리 어떤 인연이 돼서 이렇게 됐는데, 그리고 가격대 면에서 너무 솔직했었고 지금 현재도 그렇고, 제가 여기서 또 Ss기 운반차를 여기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 이전에는 제가 하나 거를 썼었거든요. 하나 거를 썼었는데 진짜 멋진 기계가 하나 나왔습니다. 저 역시도 거기에 반해 가지고 이걸 사게 됐는데, 기왕 사게 된다면은 좀 더 좋은 기계를 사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면 그 기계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게 한서 전공이거든요. 주 한서 전공. 근데 이 업체가 별안간 나타났습니다. 별안간. 그랬는데 저도 기계에 대해서는 상당히 조예가 있거든요. 출신 자체도 공고 출신이고, 그래서 기계에 대한 어떤 상태, 기계의 쓰임새, 기계가 만들어지는 과정, 이걸 누구보다도 더 잘합니다. 그리고 실제 Ss기를 이게 제가 세 대째거든요. 한 대는 샀다가 내 아는 지인하고 용량이 너무 작다고 그래가지고 내 걸 천짜리하고 바꿔줬고, 같은 메이커였었는데 참 이번에 이걸로 바꾸게 되는데요. 먼저 어디가 어떻게 틀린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미션하고 연결부라고 얘기를 할게요. 미션 장치인데요. 앞대우 뒷대우인데 정말 수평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미션은 거의 차량에 들어가는 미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차량에 여 기아까지 전부가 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힘이나 이런 게 굉장히 차이가 있습니다. 차이가 있고 또 회전축이 또 완전히 바뀌었는데요. 어떤 식인고 하면은 여기 여기 이래 보시면 이, 이 안에가 요것이 십자 베어링이거든요. 예전에 저 내가 쓰던 거는 수박통 형태로 이렇게 볼 형태로 되어 있었는데요. 그것도 있는데 그것도 이게 감속 비율이 상당히 좋고요. 차대 자체도 조금 깁니다. 그러니까 다른 예전에 내가 썼던 거는 차대 길이가 한 요 정도? 한 요 정도가 아마 짧았을 겁니다. 여기 비교 대상 모델이 있는데 그것도 한번 보여드리겠는데요. 어쨌든 이 한서 정공이라는 업체가 소방차를 만들어서 납품을 하는 그런 업체입니다. 사실은 소방차에 대한 어떤 유압라인이라든가 어떤 펌프 라인 뭐 이런 부분을 전체적으로 해서 만들어 납품하는 그런 업체인데, 실제 제가 아직까지 운반차를 Ss기, 엔진부 이런 것까지 전체적으로 다 봤는데요. 아직까지 제가 본 것 중에 저는 예전에 내가 썼던 뭐 하나가 제일 좋다라고 생각했었는데, 아, 이거 완전히 다릅니다. 이거 가격대는 이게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제가 구매한 가격을 공개를 하고 싶지만은 이제 영업 비밀상 그건 말씀드릴 수가 없고요. 여기 이 한서 정공이라는 이게 상당히 기계가 진짜 잘 만들어졌습니다. 어떻게 말로 표현하기가 좀 뭐한데, 제가 이게 본 Ss기 중에서는 아마 최고가 아닌가 저는 이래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또 여기 트랙터도 이제 엘에스 트랙터를 이렇게 취급을 하는 대리점인데요. 이제 엘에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홀랜드가 원천 기술을 제공을 했죠. 홀랜드라면은 좀 생소하신 분도 있는데 네덜란드를 옛 홀랜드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대동이나 동양하고 이제 합쳐졌지만은 거기에서 존디어 같은 경우에는 독일산이지만은 전 세계적으로 전자제품 중에서는 최고로 잘한다라고 하는 것이 아마도 네덜란드, 기계에서는 독일, 이제 세 번째로 일본, 네 번째가 미국. 이제 최첨단 기술에 대해서 돈으로 밀어붙이는 건 뭐 미국 당할 수가 없겠지만은, 지금 그리고 여기 보면은 또 여기 태광 관리기 역시 여기서 취급을 합니다. 제가 장담컨대 우리나라에서 여기에 있는 이 친구만큼 양심적으로 하는 그런 사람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은 제가 여기서 십 년 이상을 계속 거래를 했고, 또 고장나는 것도 역시 에이에스도 잘하고, 또 젊은 친구도 열심히 하고, 아, 정말 어떻게 생각 같아서는 도와주고는 싶은데 <laughs> 도와줄 방법이 없고, 제가 지금 현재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이유 중 하나가 좀 도와줬으면 하는 어떤 운동하는 후배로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요. 그거보다도 우리 이제 제 구독자님들이 최고로 바라는 게 그냥 같은 값을 주고 산다면 제일 좋고 멋지고 하자가 없는 제품을 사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저 앞에 이게 영상에 보이는 저 한서 전공의 Ss기, 이게 분무기부터 운반차 이게 같이 동시에 붙어 있는 건데요. 가격 면에서도 메리트가 있고요. 사용도에서도 최고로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현재까지는 제가 현재 뭐 저도 이거를 하나 이번에 구매를 했는데요. 이걸 한서전공에서 하는 이게 저도 어디가 한서인가 이거 몰랐었거든요. 자세히 알아보니까 한서전공이라는 데가 우리나라 소방차를 만들어서 국가에 납품하는 그런 업체였습니다. 그래서 좀 더 신뢰가 가고요. 앞으로 어떤 귀농 귀촌 하시는 분들께서 어떤 농기계에 대한 정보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면은 여기 이 전화번호로 문의를 하시면 정말 기계다운 기계를 좀 더 낮은 가격으로 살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여기에서 뭐 관리기 정도는 택배가 안 될까 하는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 우리나라에서 양심을 속이지 않는 제일 정직한 사람이라고 저는 나름 자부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농기계에 대해서 어떤 문의 사항이라든지 귀농 귀촌 하실 적에 어떤 농기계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아보고 싶으면 이리 전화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무엇이 있냐 하면은요, 여기서 하는 게 트랙터부터 시작해서 관리기, Ss기, 승용 예초기 뭐 거의 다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좀 더 나은 정보, 좀, 좀 더 나은 가격, 좀 더 좋은 기계를 구매를 하실 것 같으면은 여기 우리 농기계에 전화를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관리기는 여기 역시 태광 거, 그리고 요 한서정공이라는 거 저 업체에 저 에스에스기하고 운반차하고 한번 다른 데하고 비교를 한번 해 보십시오. 가능하면은 어떤 형태가 되는지. 제가 현재 본 거로서는 최고의 제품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홍보를 한번 해주고 싶어서, 너무 좋아서 홍보를 해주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영상을 붙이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또 역시 에스에스기인데요. 제가 예전에 쓰던 메이커입니다. 어느 메이커라고 얘기하기는 뭐한데, 지금 이 아래 보이시나요? 저기 볼, 저 볼 자체가 이게 연결이 돼 가지고 회전축 자체가 지금 십자 베어링보다도 회전축 자체가 조금 짧습니다. 회전축이 그러니까 이게 조금 덜 돌아간다는 얘기죠. 예를 들어 회전 반경이 한석계 오 미터 같으면은 지금 요 같은 경우에는 약 한 오 점 한 일, 이 미터 정도 회전 반경이 이게 더 크다는 얘기죠. 근데 차체 자체도 굉장히 이게 짧습니다. 제가 이거를 자질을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대체 그 차량의 운반차를 실는 적재함 자체가 길이가 너무 판이하게 차이가 나서 제가 이게 운반차로 이렇게 짐을 실어 나를 때 보면은 뒤쪽으로 너무 많이 빠져 있어 가지고 앞쪽에 중심이 조금 흔들리는 그런 걸 몇 번 경험을 했거든요. 이제 그 부분을 제가 한번 자질로 해서 얼마나 차이 나는지, 그냥 육안상으로 한 이 정도 길다가 아니라 실제 얼마큼 차이가 나서 얼마만큼 중량에 이게 바란싱이 잘 맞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적재함에 있는 프레임의 길이를 지금 한번 자질로 재보는데요. 지금 천구백칠십 정도 됩니다. 천구백칠십. 그럼 타 업체 거의 적재함 길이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바람이 상당히 많이 부입니다. 지금 제가 예전에 쓰던 그 이게 운반차인데요. 이 에스에스기입니다. 제가 쓰던 거. 근데 요 같은 경우에는 길이가 프레임 길이가 천육백이십 정도 되죠. 천육백이십 정도 됩니다. 천육백이십 정도 되니까 이게 짐을, 짐을 싣게 되면 이게 앞과 뒤에 어떤 중량 차이가 뒤로 많이 쏠림이 있어 가지고 어떤 오르막이나 내리막에서 좀 많은 불안함을 제가 사실 느꼈었는데, 그거를 완벽하게 커버한 게 저 한서정공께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차대가 길고 차체 자체가 길어야지 차 자체만 길어서는 되는 건 아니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실제로 자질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쓰던, 제가 쓰던 이 펌프 시스템인데요.
지금 현재 이게 펌프 시스템인데 눈에 보이는 게 이게 전부 답니다. 이게 이런 형태의 펌프 시스템인데 이제 저 한서 거를 펌프 시스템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이거는 한서 건데요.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참 말을 많이 예쁘게 잘해야 되는데 설명을 잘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우선 보기에도 이 장치 자체가 많이 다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솔로로라고 그러죠. 유압으로 치면 솔로로 체크 밸브 형태로 일정 어느 정도 압이 찼을 적에 순간적으로 밀어주는 그런 장치인 것 같은데요. 여기도 그렇고 펌프 용량은 같을지라도 이 배관 자체가 이 소방차를 만드는 회사답게 진짜 부티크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예. 그리고 이 팬 자체도 지금 예전에 내가 쓰던 거는 플라스틱 팬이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지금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습니다. 팬 자체가 알루미늄. 플라스틱과 알루미늄하고 어떤 차이가 있냐라고 이렇게 말씀하실지 모르겠지만 플라스틱 자체는 가볍기 때문에 어떤 엔진의 떨림 같은 거를 좀 많이 커버가 가능한데, 이 철로 돼, 철로 이루어져 있는 것은 그 회전축이 회전이 이게 굉장히 강하게, 강하게 되기 때문에 바란싱이 <laughs> 맞지 않으면은 차체가 막 요동을 칩니다. 그만큼 바란싱이 잘 맞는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 언덕 같은 데 올라갈 때도 이런 반바, 이 반바, 이 몸통 약통 자체가 에프알피이기 때문에 상당히 약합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도 이리 받고 저리 받고 많이 깨먹고 그랬었는데, 이거는 반버 범퍼 자체가 이렇게 철 범퍼입니다. 철 범퍼. 네, 발로 이래 해서는 안 되는데 이 철 범퍼인데, 그리고 이거 액비도 따로 뿌리는 앞에 노즐이 이게 다 붙어 있습니다. 이게 다 붙어 있는데, 그리고 이게 안에 하는 시스템 구동도 아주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여기서 이 한 주식회사 한서 전공의 Ss기, 이게 에이치에스에스 천 이걸 모델로 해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혹시라도 이 Ss기라든지 운반차 필요하신 분은 제가 직접 써본 사람이 이거를 추천을 드리고 싶을 정도로 진짜 굉장히 좋은 기계입니다. 그리고 다른 농기계 수리소에서는 느끼지 못하는 어떤 그런 조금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어떤 부분별로 사이즈별로 이렇게 잘 품목별로 정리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이 농기계에 들어가는 볼트만 해도 몇 수십 가지가 되는데, 그게 이렇게 <laughs> 역시 운동선수 출신답게 깔끔합니다. 예, 이거 볼트 장구이고요. 또 다른 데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것은 농기계에 붙어있는 유압장치에 들어가는 그런 볼트 종류라고 해야죠. 이것도 이제 플러그라든지 볼트, 이제 유압 호스도 역시 여기서 찍고요. 이게 깔끔하게 정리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예.
베어링이랑 그리고 여기는 농기계에 들어가는 이제 베어링, 이제 차측에 움직이는 베어링이라든지 그 세부 이제 패킹 종류가 이렇게 따로 이렇게 딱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아, 보기 아주 좋습니다. 어.
요, 요게 이게.
그리고 이 천장에 붙어 있는 이 링 보셨습니까? 훌라후프 아닙니다. <laughs> 예, 농기계에 들어가는 벨트 종류가 나 이렇게 많은지 또 처음 알았습니다. 각기 내열 벨트부터 시작해서 일반 벨트까지 아주 다양하게 세팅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우리 사장님 인터뷰를 한번 해보려고 그랬는데 너무 수줍음을 많이 타서 인터뷰를 거부하는 바람에 인터뷰는 없고 다른 걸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